매운 거 먹고 레알 피똥 쌌습니다.
아,
진짜로 피. 다들 조심.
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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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 차올라서 한 그릇 채우다가 떠난 그대가 미워서 나 한참을 똥 참다가 나 어느새 화장실에 앉아있죠. 원주 맨날 동이야. 난 피동이야. 장 잃고 이렇게 내가 힘들 줄이야. 이젠 난 똥이야. 정말 피똥이야. 장 잃고 이렇게 나는 영영 이제 매운 음식 먹지마. 매운맛 떠올라서 똥꼬가 벌렁벌렁 엉꼬가 아, 나 너무나 따가워서 매운 똥 때문에 아파서 또 화장실에 아, 맨날 똥이야. 난 피똥이야. 똥 싸고 이렇게 응고 따가울 줄이야. 이젠 피똥이야. 우, 정말 피똥이야.
더러운 얘기지만 매운 거 먹고 레알 피똥 쌌습니다.
이 사람은 꼭 영영 이제 매운 것은 매운 거 먹으면 똥 싸고 똥 싸면은 따갑고 엉덩이 내 거인 줄도 모르고 그렇게 막 쓰다가
진짜로 피. 다들 조심.
똥이야. 우, 맨날 똥이야. 피똥 싸고 이렇게 내가 힘들 줄이야. 이젠 피똥이야. 우, 이젠 피똥이야. 매운 거 먹고 이렇게 영영 이제 내 응꼬는 원주 영영 이제 내 응꼬는 남 거야. 우, 내 응꼬 아니야. 나 피똥 쌌어.